우리 교회 등록하면 새가족 양육 훈련을 받게 됩니다. 그 양육을 5주 동안 받게 되는데 맨 마지막에 배우는 내용이 교회론입니다. 교회가 무엇인지 그리고 교회 본질이 무엇인지 아주 짧게 핵심만 배우게 됩니다. 성경이 말하는 교회는 건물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인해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의 모임, 공동체를 교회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1절을 보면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라고 되면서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사도의 직분을 감당하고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앉아있는 여러분 동일하게 하나님의 뜻으로 부르심을 받았고 뜻으로 직분을 받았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에 살아가고 있는 공동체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교회에 다닌다 해서 교회를 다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우리가 이 자리에 앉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교회 안에서, 우리 부산북교회 안에서 함께 예배를 드리고 함께 교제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교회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부산북교회를 세우기 위해 아주 오래전부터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 부산북교회를 위해서 한 사람 한 사람을 교회로 만들어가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우리는 잘 알지 못하지만, 우리는 보이진 않지만 누군가가 우리에게 복음을 전했고 누군가 우리를 위해 기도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믿음의 성장을 이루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힘들고 어려우면 원망하고 짜증내고 심지어 그 사람을 탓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저는 우리가 왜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지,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에 더욱더 영광을 올려드리는 복된 인생을 살아가야 되는지, 살 수 있는지 말씀을 통해 살펴보고자 합니다. 사도행전 20장 28절을 보면 하나님이 교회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 부산북교회는 그냥 건물만 세워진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기 위해 피로 사신 교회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인입니다. 그런데 저도 중고등부 친구들을 지도하다 보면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할 때가 있습니다. 찬송가는 은혜가 되지 않아요 말을 합니다. 또 우리 어르신들에게 물어보면 우리 학생들이 부르는 이 CCM 복음성은 무슨 말인지 도통 알지 못하겠다. 세대 차이가 나는 겁니다. 근데 신기한 건 있습니다. 하나님은 세대 차이가 난다 하더라도 이러한 예배를 통해 우리를 하나로 묶어 가십니다. 기독교 역사가 이렇게 해왔습니다. 세대 차이가 나고 문화적인 차이가 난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오늘 우리가 찬양한 것처럼 이 찬양을 통해, 말씀을 통해 우리를 하나로 만들어 가셨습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하나됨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셨습니다. 스바냐 3장 17절 말씀을 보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 하나님의 자녀 되는 것, 하나님의 백성 한 사람 한 사람을 보면서 기쁨을 이기지 못한다 했습니다. 아주 오래전에 지은 책이 있습니다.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 그런데 요즘에 저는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손자는 할아버지도 춤추게 한다. 아주 엄격한 할아버지가 계시는데 근엄하고 보수적입니다. 아들들을 양육할 때는 엄청 엄했고 회초리를 많이 들었습니다. 마치 집안 분위기가 군대 같은 분위기였습니다. 그런데 아이 한 명이 태어나니까 할아버지가 달라집니다. 할아버지가 아이 앞에서 춤을 추기 시작합니다. 재롱도 부립니다. 아이 한 사람 때문에 집안이 바뀌었습니다. 오늘 스바냐 3장 17절 말씀이 이와 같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보면서 얼마나 기뻐하는지 기쁨을 이기지 못한다 하셨습니다. 하물며 춤도 제대로 추지 못하는데 일어서서 막 춤을 추며 하나님을 노래했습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보면서 또 기뻐하실 겁니다. 이것이 성도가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최고의 영광입니다. 우리가 돈이 많이 벌고 명예를 얻고 세상에서 많은 것들을 누린다. 그리고 그 한마디로 하나님의 영광을 돌립니다. 이 한마디보다 힘들어도 어려워도 하나님 앞에 춤추며 자기의 마음을 고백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가장 기쁘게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가 살아가야 할, 그리고 우리가 예배 드려야 할 이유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찬송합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은 좋을 때만, 기쁠 때만 하나님을 찬양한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편에 나오는 찬양과 찬송에 대한 이 원어적인 의미를 살펴보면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할 가장 큰 이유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하나님 존재 그 자체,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이 세상을 지으시고 나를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 그 자체만으로도 우리는 찬양해야 됩니다. 또 한 가지는 매 순간 우리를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보이지는 않지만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는 찬양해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기쁠 때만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힘들 때도 어려울 때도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믿음의 소유자, 그러한 믿음의 백성들의 찬양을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 3절을 보면 찬송하리라 되어 있습니다. 모든 백성들, 모든 믿는 자들이 찬송하리로라 라고 되어 있는데, 오늘 이 본문 계속 읽어다 보면 하나님의 교회가 힘든 시절이 있었습니다. 힘든 시절이 있었지만 그 고난의 시절을 이끌어 가신 그 하나님을 찬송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은 내가 너무나 힘들고 너무나 괴로워서 어찌 보면 예배 드리기도 힘들고 기도하기도 힘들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찬송하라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나를 인도하신 하나님이 앞으로도 인도하실 것을 믿으며 찬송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다윗을 보면 다윗 지은 시편이 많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에 시편 23편을 보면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다윗이 그 시편을 지을 때는 찬양과 찬송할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너무나 괴롭고 너무나 힘든 시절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다윗은 하나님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찬양해야 할 이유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사야 선지자는 이사야서 42장 8절에서 나는 여호와이니 이는 내 이름이라. 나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내 찬송을 우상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10절 말씀을 보면 항해하는 자들과 바다 가운데 만물과 섬들과 거기에 사는 사람들아 여호와께 새 노래로 노래하며 땅 끝에서부터 찬송하라 되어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예배자로 부르셨지만 그 가운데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대로 부르셨습니다. 여러분 개개인은 다 찬양대라는 것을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때까지 교회 사역을 하면서 그 전에 많은 교회에서 섬김을 해봤습니다.
화장실 청소도 해보고 차량 운전도 해보고 방송실도 해보고 교사도 해보고 다 해봤습니다. 딱 한 가지 해보지 못한 게 있습니다. 찬양대였습니다. 제가 사역을 나가기 전에 담임 목사님께 간절히 부탁을 했습니다. 찬양대 제발 할 수 있도록 허락해달라고, 임명을 좀 시켜달라고 했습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그건 절대 안 된다. 찬양을 인도했다. 찬양도 인도해봤는데 할 수 있을 것 같다 했는데 안 된다라고 끝까지 고백해가지고 제가 유일하게 못한 건 찬양대였습니다. 하지만 찬양대가 아니다 하더라도 제 중심에는 저는 찬양대라고 생각합니다. 언제나 하나님을 노래하는 자로, 찬양하는 자로 부르셨다. 그냥 앞에서 찬양하고 찬송하는 것이 찬양대가 아니라 내 삶이 예배자이고 내 삶이 찬양대라는 것을 잊지 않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기 앉아있는 여러분도 그런 마음가짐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왜냐하면 교회에서는 내가 찬양대가 아니지만 여러분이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는 여러분이 찬양대입니다. 여러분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서 하나님을 찬양해 보십시오. 그러면 주변의 사람들이 놀랍니다. 실제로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합니다. 힘든 가운데에 어떤 성도님들이 자기 직장이나 가정에서 막 흥얼거리면서 찬양을 합니다. 그 옆에 있는 분이 야, 너 괜찮냐? 힘들지 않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지금 나는 힘들지만 나와 함께 할 수 있는 하나님 때문에 나는 찬양할 수 있어. 여러분, 이 고백을 통하여 많은 분들이 교회로 돌아옵니다. 많은 분들이 저 사람이 믿는 하나님 도대체 어떤 분이야 하면서 하나님에 대한 마음의 문을 엽니다. 하박국은 힘들고 어려운 예언을 받았습니다. 불공평한 세상, 하나님의 백성들이 짓밟히고 하나님의 공의가 짓밟히는 그 백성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갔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너희 백성들 다 내가 멸망시킬 거야. 절망의 예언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하박국 맨 마지막 하박국의 노래가 있습니다. 하박국 3장 17절 말씀을 보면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라. 먹을 것이 없습니다. 희망과 소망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나 선지자 하박국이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겠다. 여러분, 이것이 찬양입니다.
가난하고 앞이 열리지 않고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찬양할 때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붙잡아 주십니다. 찬양하는 것, 이것이 전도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전도 힘듭니다. 그러나 내가 여러 삶의 현장에서, 가정에서 여러분이 그렇게 찬양하고 살아가면 여러분의 찬양하는 그 모습을 통해 전도가 되고 있습니다. 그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존재 그 자체만으로 하나님은 찬양해야 되고, 뿐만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앞으로도 나와 함께 하실 하나님을 우리는 찬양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내가 고난 중에도 찬송할 수 있으면 은혜의 힘입니다라는 곡이 있습니다. 여러분, 고난 중에 찬송하기 힘듭니다. 고난 가운데 하나님을 노래하는 게 너무나 힘이 듭니다. 제가 어떤 선교사님의 동영상을 봤는데, 아, 하나님 너무나 잔인하십니다 할 정도입니다. 태권도 유단자였습니다. 신학을 하고 태권도 선교를 나갔는데 자신의 눈앞에 자기 와이프가 칼에 찔려 죽습니다. 자기 집에 강도가 들어왔는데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절망 가운데에 하나님은 이 선교사님의 입술을 열고 찬양하게 합니다. 그 동영상을 보니까 자신의 아내 앞에, 그 묘지 앞에 무릎 꿇고 눈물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나 무엇과도 바꾸지 않으리. 제가 그 영상을 보면서 와, 나는 과연 이렇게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해 봤습니다. 자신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을 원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지만 자신의 아내 묘지 앞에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런데 이 스토리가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먼 훗날 이 선교사님의 가정이 회복되어지고 사역이 회복되어지는 그런 일들을 접할 수가 있었습니다. 아내는 이미 천국에 가셨지만 그러나 가정을 이룰 수 있도록 하나님은 배필을 보내주시고 그리고 새로운 사역지를 열어주셔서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이렇게 세워주셨습니다. 오늘 이 시대에 우리가 찬양을 한 것처럼 이제 여러분이 여러분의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 정말 삶으로 찬양하고 입술로 찬양하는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그리하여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 앞에 형통케 되는 삶이 되길 바랍니다. 창세기 39장에 보면 요셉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요셉은 억울하게 감옥에 갇히게 되고 억울하게 누명을 쓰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누구도 원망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합니다. 그리고 창세기 39장 2절 3절에 보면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형통케 되었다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주변의 사람들도 형통케 되는 요셉을 바라봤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형통의 길을 가기를 원하십니다. 그 길이 때로는 힘들고 고난이 있고 앞이 보이지 않는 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여러분을 그 모든 길에서 이겨나가기를 바라시며 여러분의 삶 속에 진정으로 찬양이 회복되어지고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여러분의 삶을 통하여 형통이 무엇인지 보여주기를 원합니다. 이제 이 예배가 끝나면 여러분이 이제 세상 가운데 파송되어 살아가게 됩니다. 삶의 현장에서 내가 찬양대라는 것을 기억하고 비가 오거나 눈이 오거나 어떤 일이든지 하나님을 찬양하는, 하나님만 고백하고 예배하는 믿음의 거룩한 백성들, 그런 부산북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